자, 바로 댓글로 넘어가도록 하죠. 팟빵 댓글 확인해 주세요.
팟빵 댓글입니다. 설라의 용님 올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43 아재 겜돌이 인사드립니다. 지금 거꾸로 정주행 중입니다. 얼른 따라잡고 참여하겠습니다. 밴드 주소는 어디서 알 수 있나요? 아참, 새해 건강하시고 재미난 게임 많이 즐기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남기셨는데, 일단 밴드 주소는 지금 팟빵 댓글에다가 제아동이 댓글 달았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밴드에서 아마 겜덕비상으로 검색하면은 나올 겁니다. 나올 테고요.
맞아요.
자, 그리고 43 아재 겜돌이 이제 정주행 중이 거꾸로 정주행이면 역주행 아니야, 그냥?
저 역주행이지.
네, 역주행, 네, 역주행, 네, 잘 하시고, 웬만하면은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보고 그냥 중간부터 들으시도록 하세요.
<laughs>
그러셔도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자, 어쨌든 반갑습니다.
네.
자, 이거밖에 없네요.
그거밖에 없나요?
네, 그 다음은 제아두목이 이번에 쉰다고 올린 건데, 제아두목, 자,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아두목입니다. 죄송한 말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사정이 왜 필터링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자, 그 팟빵에서는 필터링 됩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금요일 방송부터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제가 방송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참 사람 사는 게 쉽지 않네요. 나름 굉장히 열심히 산다고 살아오고 있는데 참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생각해도 또 한편으론 신이 있다면 나한테 좀 심한 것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냥 방송을 해도 될까 싶다가도 지금 텐션으로 전처럼 신나게 방송을 하는 건 무리겠다 싶어서 아주 잠깐 쉬어갈까 합니다. 아예 내려놓는 것은 아닙니다. 어딜 가서 항상 인생의 파도가 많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파도는 좀 크네요. 파도 타기 잘하면서 버텨봐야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이거 뭐 이제 본인 얘기 그냥 딴 데서는 잘 안 하기 때문에 저희 이제 단톡방에서도 좀 그렇게 깊이 있게 얘기하진 않거든요. 그냥 어느 정도 얘기는 해요. 하고 이제 저도 그렇고 요즘 좀 그 여러 가지 굴곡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보통 40대에 한 번씩은 좀 겪을 수도 있는 일들인데 뭐 어쨌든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잘 이겨내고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뭐 제아도 뭐 그 전에도 한번 그랬어서 이번에도 잘 헤쳐나갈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많이 걱정해 주시고 뭐 많은 전화나 뭐 이런 거 위로나 뭐 용기 좀 줄 수 있도록 많이 좀, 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뭐 제 친구기도 하고 그런데 좀 걱정도 돼요. 솔직히 걱정도 되는데 뭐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네.
아, 이게 진짜 40대 가장들은 그 가족을 짊어지고 있다는 그 무게가 무거워요, 진짜.
그렇죠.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지금 많이, 그러니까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좀 그런 거니까 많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밴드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인성님께서 2023년 잘 꾸려나가실 거예요. Happy New Year라고 남겨주셨고요. 캐스트1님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제아두목님, 게임피아에서 근무하셨나요? 듣기로는 국내 유통사 중에 게임피아가 가장 돈이 많다고 하더군요. 캡콤, EA 등 국내 유통하고 온라인 쇼핑몰도 운영하던데 손반도 하고 있는 건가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게임피아 옛날에 했어요. 옛날에 다녔어요. 옛날에. 아주 옛날입니다. 아주 옛날. 진짜 옛날.
십몇 년 전이에요.
아니야. 20년? 20년 된 것 같은데?
20년이, 벌써 20년 됐나? 아, 그렇네. 지금 올해 23년이구나.
거의 20년 전 얘기예요.
아, 진짜 많이 됐네.
그래갖고 이거 뭐 그걸 다녔다고 해야 되나? 네. 하여튼 다닌 건 다닌 거니까.
일단 다닌 건 다닌 거니까.
네. 게임피아 있었습니다. 네. 뭐 그때는 뭐 그렇죠. 네. 게임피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게임피아 돈 많은 건 잘 모르겠어요. 네. 게임피아 뭐 많겠죠. 네. 그 게임피아가 운영하는 매장이 있긴 있어요. 용산에. 아, 이름은 내가 왜 까먹었지? 하여튼 매장도 있고 해서 뭐 많이 벌 것 같습니다. 네. 자, 밴드 덕후는 여기까지고요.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석인님께서 랜선 감염 당해서 마릴의 몸살로 <laughs> 고생했네요. 네, 마릴레. 저도 진짜 그때 고생을 해가지고. 네. 아, 그 다음에 젤다님께서 성조해조 남만팀 복수를 했다! 저희 롤덕비상 <laughs> 경기에다가 댓글 남겨주셨네요.
네.
네. 아, 그 롤덕비상 저희가 계속 그 유튜브에다가 그냥 그대로 남겨요. 안 지우고 남기고 있는데 이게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는 방송이 끝나면 바로 못 봐요. 방송이 끝나면 유튜브 안에서 렌더링 걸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그러니까 저희도 지금 방송 이거 끝나면 바로 이걸 다운 못 받아요.
그쵸.
그 다음날 렌더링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다운 받아서 그걸로 편집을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맞아요.
그게 재밌는 게 트위치는 방송 끝난 직후에 거의 바로 올라오는데, 근데 이거 유튜브는 우리가 생방송으로 하더라도 하고 나서 그게 약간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뭔가 약간 이렇게 인코딩을 한다고 해야 되나?
네네. 맞아요.
어쨌든 유튜브 자체적으로 뭔가 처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고 난 이후에 올라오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바로 못 보신다는 점. 그 다음날 보시면 대부분 보여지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웨스턴문님께서 착해, 착해, 착해! 순간 버퍼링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네. 저희가 이제 디바인 포스 얘기하면서, 네. 착하죠.
그렇죠.
네. 아주 착해요.
그렇죠. 착하죠.
엘리나가 너무 착해요. 네. 그 다음에 루나님께서 의미 있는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아제트님, 스웨덴으로 오시죠. 제가 일 때문에 약 2년, 이제 횟수로 3년째 스웨덴에서 근무 중인데 멀쩡합니다. 다만 미친 듯이 춥다는 게 문제지만요. 여기 의료시설은 무료예요.
의사 만나는데 2달, 의사를 만나도 어지간히 급한 거 아니면 집에서 쉬면 낫습니다 하고 끝입니다. <laughs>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안 가요. <laughs> 싫어요.
<laughs> 자, 유튜브 댓글 여기까지고요. 후원은 저는 없습니다. 이번 주에.
네, 저는 한 분이 있는데, 이게 액수하고 온 날짜를 보면 아마 유광태님이 아닌가 싶은데, 이게 김영땡님으로 이제 돈을 보내셨는데, 이게 유광태님 같기도 하고, 아마도 저 이제 도전자 유광태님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니, 생일 선물도 안 들어왔나요?
네, 안 들어왔어요.
그래요?
그래서 방송 접으려고요.
야,
올해는 생일 선물도 별로 안 들어오고, 뭐 신년 선물도 안 들어오고, 없어서 후원도 안 들어오고, 슈킹패스도 옛날 같지가 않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네, 오늘 방송이 마지막으로, 네, 저희 지금까지 겜덕비상을 사랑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아니요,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1월 말부터 2월 말까지 휴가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2월 말까지, 오케이.
네, 휴가를 드릴 테니까, 네, 네. 네, 언제 오시죠? 유럽에서? 2월 20, 네, 25일 날 오시면, 네.
2월 24일, 25일 날. 네.
25일 날 방송하시죠. 25일이 금요일인가요? 토요일인가요? 토요일.
야, 2월 말까지 휴가라며.
2월 말 아닙니까? 26일이 2월 말까지면 2월 말이 포함이구나.
2월 말까지라고 했잖아. 2월 말까지.
그럼 2월 말까지니까, 네. 24일까지 드리겠습니다, 휴가를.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오케이, 확인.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